네, 안녕하세요. 브레인텍 강사 이승훈입니다. 저한테 질문 오는 거나 또 이렇게 많이 변명하시는 분들 중에 한 종류가 있어요. 그 중에 대표적인 게 뭐냐면은 어머님이나 아버님이 내성적이어서 우리 애도 유전적으로 내성적이 된 것 같아요 라는 질문이 많이 들어오고 말씀도 많이 하세요. 근데 이건 아니에요. 아이들의 기질하고 성격이 따로 분리가 돼 있는데, 기질은 아이가 태어나면서 받는 거예요. 예민하거나 느리거나 일반적으로 순한 기질. 근데 대체적으로 아이들이 망가지는 경우가 순한 기질 아이들이 많이 망가져요. 왜냐면은 삼십육 개월에 보통 이십사 개월 이전에 엄마가 원하는 대로 육아가 되거든. 별로 아이가 거부 반응이 없어요. 순한 기질 아이들의 특징이에요. 예민한 기질 아이들 같은 경우는 거의 다 거부를 해요. 느린 기질 애들은 이제 별로 반응이 없고, 요 차이가 있어요. 근데 순한 기질 아이들은 말도 잘 듣고 하기 때문에 엄마가 원하는 대로 육아를 하다가 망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이 아이들이 점점 점점 예민해지는 거지. 그러면서 우리 아이는 원래 예민했어요 <laughs> 라는 소리를 많이 해. 실질적으로 어머님들이 예민한 아이들을 못 봐서 그래. 그러니까 순한 기질 아이를 키운 이 어머니들은 예민한 기질의 아이들을 몰라. 근데 실질적으로 예민한 기질의 아이를 키운 어머니들, 이 어머니들은 이십사 개월 이전에 돌아버려요. 원하는 대로 육아가 안 되기고, 아이가 뭘 해도 막 울고 불고 짜증내고, 책 육아 절대 못해. 책만 보면 애가 돌아버리거든. 그리고 책뿐만 아니라 여러 종류에 해당하는 거를 다 거부를 하고, 잠도 제대로 안 자고 잠투정 심하고, 아, 이런 저런 여러 가지 있어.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있을 수는 있지. 근데 대체적으로 엄청나게 많은 걸 가지고 있어. 그래서 실질적으로 순한 기질이 아니라 이런 예민한 기질 아이들 같은 경우는, 어, 전체 아이 태어난 거에 약 십 퍼센트 정도밖에 없는데, 요즘 애들은 다 예민했대. 우리나라는 왜 특별하게 예민한 기질 아이들이 칠십, 팔십 퍼센트가 태어나? 아니에요. 순한 기질 아이들을 잘못된 육아로 전부 다 동시다발로 예민하게 만든 거예요. 그 원인이 있을 거란 말이야. 그 원인이 뭐야? 예전에 하지 않았던 육아가 들어갔다는 소리지. 그게 뭐예요? 책이에요. 영어예요. 쓸데없는 이런 교육들이 들어갔기 때문에 아이들이 예민해지고 스태미나 떨어지고 움직이지 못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제가 예를 들어 드릴게요. 어머님이 외향적이야. 아버님도 외향적이야. 그럼 아이도 외향적일까? 같이 움직이면 아이도 외향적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엄마는 엄마 노는 거에 재밌어. 아빠는 아빠 노는 거에 재밌어. 아빠는 혼자서 모임 사람들하고 등산 가는 걸 좋아해. 엄마는 브런치 타임 갖는 그 엄마들하고 노는 걸 좋아해. 아이랑 같이 있는 걸 좋은 게 아니라 엄마 친구들하고 노는 걸 좋아해. 그러다 보니까는 엄마 아빠가 둘 다 외향적인데 각자 따로 노는 걸 좋아한단 말이야. 그래서 아이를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 태어나자마자부터 던져버리게 하고, 엄마는 엄마 나름대로 생활을 하고 아빠는 아빠 나름대로 여가생활을 즐긴단 말이야. 그럼 이 아이는 어떻게 될까요? 백 퍼센트 예민하고 내성적에 스태미너 떨어지고 아무것도 못하는 아이가 돼요. 내향적도 아니라 내성적인 아이가 돼요. 제 어머님이 잘못 알고 있는 게 내성하고 내향하고는 달라요. 내향이라는 성격 안에 내성이 하나가 있는 거예요. 내성하고 내향하고 필요 충분 조건이 아니에요. 저 같은 성격은 내향이에요. 저는 일이니까는 버스 직종을 하고 이렇게 하는데 실질적으로 집에 있으면 밖에 안 나가요. 그렇다고 사회성이 떨어지냐? 그것도 아니에요. 집에서 제 할 일 하면서 제가 해야 되는 이런 연구활동 이런 것들을 즐겨 하면서 밖에 나가면 밖에 나가는 대로 또 그 생활을 또 즐겨요. 그걸 거부하지는 않아. 근데 대체적으로 봤을 때 이런 독립적인 활동들을 더 좋아할 뿐이에요. 그렇다고 내성적인 아이들 같은 경우는 본인이 집에서 하는 활동들, 뭐 책을 읽든지 뭐 하든지 하는데 밖에만 나가면은 그냥 목석이 되는 거야. 이런 애들을 내성적이라고 그래. 사람들하고 말도 잘 못하고. 어머님이 내성적이야. 아버님도 내성적이야. 대체적으로 둘 다 외부 활동을 안 해. 집에만 있어. 그러다 보니까는 아이가 태어났는데 성격을 받는 게 아니라 이 아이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엄마가 밖에 나가기 싫은데 억지로 데리고 나가고 밖에 활동을 주로 많이 하고 엄마가 걷기 힘들고 아빠가 걷기 힘든데도 아이를 위해서 걷고 마실 나가고 이런 것들을 하잖아. 그럼 아이는 외성적이나 외향적으로 변해요. 기질은 바꿀 수가 없다 하지만은 성격은 바꿀 수가 있어요. 외성이나 내성이는 성격이에요. 성격은 부모에 의해 만들어지는 거야. 받는 게 아니라 만들어지는 거야. 엄마가 인격적으로 굉장히 괜찮아. 밖에서도 신임받고 괜찮은 사람이야. 아빠도 그런 사람이야. 그런데 이 두 사람이 아이 육아를 안 하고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다가 종일반에다 던져버리기를 하는 거야. 그리고 집에 와서도 별거 하는 거 없이 그냥 책이나 던져주고 읽게만 하는 거지. 그럼 아이는 이 상태로 계속 유지가 되잖아요. 그럼 언젠가 반사회적 인격장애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엄마 아빠가 하는 평상시 행동 이런 것들은 아이가 받을 수 있는데 실질적인 아이들의 성격이나 이런 것들은 엄마 아빠 외에 선생님들의 영향도 많이 받거든요. 요즘 유치원이나 어린이집 선생님들 정신병자들이 많아요. 자기애성 인격장애를 가진 사람들도 많고 코로나 시기를 지나면서 반사회적 인격장애 생긴 사람들도 많고, 자기가 육아를 잘못해놓고 그거를 끝까지 고집을 하는 거야. 나는 정상이야. 우리 애가 잘못됐다. 이거를 인정받기 위해서 어린이집 또는 유치원 선생을 하면서 똑같은 방식으로 아이를 케어를 하는 경우도 있어요. 왜? 자기가 했던 거가 맞다는 걸 하기 위해서는 백 명의 아이들을 가르치고 그 중에서 한 명, 두 명이라도 성공 사례를 봐야 본인이 안심되기 때문에. 그런 정신 나간 사람들도 있단 말이에요. 주로 어디에 많아요? 학습식 유치원. 거기에 많아요. 영유든 학습식 유치원이든. 어쨌든 간에 이런 외부 학습을 함부로 잘못 맡겼다가는 엄마 아빠는 잘하려고 하지만은 선생님에 의해서 아이가 바뀔 수도 있어요. 보통 삼십육 개월까지는 오로지 엄마의 영향을 받아요. 아빠는 집안 분위기를 형성하는 거야. 엄마는 아이의 실질적인 교육이에요. 근데 삼십육 개월이 지나서는 외부인의 영향도 받아요. 또 이런 얘기하면은 아, 난 잘한 거 잘했는데 외부인들이 잘못해서 또 핑계를 댄단 말이야. 대체적으로 기본 베이스는 삼십육 개월까지 엄마한테 받은 기본 베이스에 플러스 알파를 외부인으로 하는 거예요. 아이가 잘못됐다. 백 퍼센트 외부인 탓이 아니라 엄마의 기본적인 육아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해요. 아이 데리고 밖을 나가 노는데 생산적인 활동이 아니라 그냥 아이는 아이대로 놀게 하고 엄마는 앉아가지고 구경만 한단 말이에요. 이거는 그냥 아이 시간 때우는 거예요. 생산적인 활동이 아니야. 아이가 뛰어놀면서 스태미너는 늘 수가 있지. 근데 스태미너가 늘으면은 그만큼 뭐에 해당하는 걸 해야 되는데 하지 않잖아. 그러면 집에 와가지고 얘는 점점 스태미너가 늘기 때문에 늦게 자기는 해. 근데 뭔가 할 게 없어. 엄마는 얘랑 뭘 해야 될지 몰라. 무조건 다 어렵대. 어, 아이랑 어떻게 만들기를 해요? 아이랑 어떻게 그리기를 해요? 저 할지 몰라요. 어, 그러면 나 솔직히 할 말 없지 나는. 그러니까 제일 쉬운 뭘 하는 거야. 교구나 만지고 있고 학습용 교구 그거 만지고 있고 책이나 보게 하는 거야. 그건 자신 있거든. 엄마가 지금 자신 있는 거 있잖아. 그거는 아이한테 별로 도움이 안 돼. 특히 그것이 학교 가서 배우는 거. 만약에 엄마가 피아노나 미술 전공을 해가지고 음미체 활동을 해서 아이랑 같이 한다. 아, 이거는 좋아. 근데 학교 가서 해야 되는 공부를 지금 당장은 엄마가 가지고 있는 재주가 그거밖에 없으니까 그것만 한다? 얘는 성장 안 해요. 그거 배운 거마저도 학교 가면은 떨어지기 시작해요. 엄마도 할 줄 모르면은 배워. 그러면서 아이랑 같이 해. 그러면 애들 좋아해. 그런 거야. 집에만 아이가 있다 보면은 뭐 책 활동을 안 하고 뭘 안 했다 그래도 별거 한 게 없으니까 애가 하루에 일 킬로미터를 걷질 않아. 뛰질 않아. 그러면 점점 점점 스태미너가 떨어져요. 스태미너는 떨어지는데 몸은 커져. 그러면 애들이 점점 점점 못 움직여요. 게을러지는 거야. 그러니까는 가만히 앉아서 하는 활동만 하려고 그래요. 밖에 나가면 걷질 못해. 한 오 분 십 분 걸으면은 안아줘. 나 싫어. 못 걷겠어. 그러면 앉아가지고 땡깡 부리는 거야.
아이 탓이 아니야. 애가 십 분을 걸었는데 주저앉는다. 이거 백 퍼센트 엄마 아빠 탓이야. 그리고 엄마가 육아를 하면 엄마 탓이에요. 애 데리고 나가본 적이 없어. 야외 활동 해본 적이 없어. 맨날 집안에서 책 교구 활동만 했던 사람이야. 미디어 보면서 영어 교육했던 사람이야. 그러니까 애가 스태미너가 떨어지니까는 뭘 못하는 거야. 스태미너가 많아야 아이가 뭘 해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엄마가 나가기 귀찮으니까 아이 데리고 안 나가면서 얘는 나 닮았나 봐요. 아유, 그러면은 반대로 생각해서 엄마는 나가기 싫어하는데 애는 나가려고 돌아다니면서 난리 친단 말이야. 이런 애들 같은 경우는 엄마가 우연치 않게 삼십육 개월까지 애 데리고 그나마 좀 많이 나가서 돌아다닌 거야. 그러니까 애가 스태미너가 오르니까 밖에서 계속 놀라고 그러는데 엄마는 이제 체력이 한계가 있는지 원래 나가기 싫어하는지 모르겠어. 이런 경우도 있단 말이야. 애는 밖에서 막 뛰어다니고 놀러다니고 하루에 막 오 킬로미터, 육 킬로미터를 뛰어다니고 걸어다녀. 엄마는 내성적인데도 불구하고. 이건 육아를 굉장히 잘한 거예요. 근데 엄마가 체력이 딸린 것 뿐이지. 일단은 아빠가 좀 도와줘야 되는데 아빠가 또 바쁘고 또, 음, 뭐 기러기 아빠고 또는 엄마 이제 싱글맘이거나 아 이러면 이제 또 환장하긴 하지. 아닐 될 경우도 있어. 안 될 경우도 있는데 보통 일반적인 육아에서는 엄마가 아무리 늦게 아이를 낳았다고 하더라도 아이가 유아 시기 때 같이 하는 게 더 좋아. 애가 학교 가서 어떻게 하려고. 그때 되면 나이 오십 넘어버리는데 아이랑 뭘 돌아다녀, 돌아다니기는. 그나마 젊었을 때 돌아다녀요. 나중에 힘들다 그러지 말고. 내가 괜히 하는 소리가 아니에요. 아이가 체력 에너지 떨어지고 내성적인 아이들은 백 퍼센트 엄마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잘못 육아를 한 거야. 그리고 그 주변에 있는 학습에 휘둘리고 앉아서 공부를 많이 하면은 얘가 될 것 같은데 이게 어머니들하고 상담하다 보면 애들이 여섯 살 이후부터 애들이 못 움직여. 그리고 애가 아무것도 안 하려고 그래. 조금만 뭐 하잖아. 그러면 힘들어서 애가 그냥 넉다운 돼요. 이런 아이들이 문제가 언제 본격적으로 터지냐면 학교 가서 터져요. 학교 가면 애들이 갑자기 성장 발달이 되는데 스태미너는 그대로야. 예전에는 스태미너 백에 얘 몸집으로 움직이는 게 한 오륙십을 썼어. 근데 학교로 가면은 스태미너 얘가 가지고 있던 백에 몸집으로 움직이는 걸 팔십을 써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조금만 움직이기 힘드니까 얘가 아무것도 못하게 되는 거야. 앉아서 할 수 있는 활동 중에 스태미너 안 쓴 게 뭐야? 책장 넘기는 거야. 그럼 엄마들은 또 환장해서 좋아하지. 아, 우리 애는 밖에도 안 나가고 앉아가지고 어우, 방에 들어가서 일 학년짜리 애인데 어, 두 시간, 세 시간 있어. 그리고 나와. 얘 망가진 거예요. 얘는 아무것도 못해. 삼 학년 지나잖아. 걷지도 못해가지고 엄마가 차 태워서 직접 보내주지 않는 이상 얘가 걷질 못해. 수업 시간 끝나고, 그러니까 아침에 학교를 가가지고 학교 때까지 얘가 의자에 앉아가지고 일어나질 못해. 힘이 없어서. 그걸 보고 와, 우리 애는 앉는 힘이, 엉덩이 힘이 대단해.
유아기 때 애가 책을 읽는다, 뭐를 한다 해서 만약에 두 시간 이상 앉아 있잖아. 그러면은 망한 거야. 유아기 때 애가 두 시간 이상 앉아 있으면은 나중에 학교 가서 다 조져요. 거짓말인가 봐봐. 진짜예요. 공부를 하려도 체력이 돼야 되고 스태미너가 돼야지 뭘 할 수가 있어. 근데 스태미너 다 떨어뜨려 놓고 또 어디서 들은 이상한 소리 때문에 애들 일찍 재워야 된다고 여덟 시 되면 불 끄고 강제로 재우고, 여덟 시에 애 재운 나라는 우리나라뿐이 없어. <laughs> 하여튼 엄마 아빠가 내성적이라고 아이가 내성적이 된다는 거는 아니야. 엄마 아빠가 내성적이어가지고 육아할지 모르기 때문에 애를 내성적으로 만든 거예요. 엄마가 외향적이고 아빠도 외향적이다고 아이가 무조건 외향적이 되지 않아요. 요즘 같은 세상에는 요런 엄마들이, 엄마 아빠들, 그러니까 엄마 아빠 둘 다 외향적인 엄마 아빠들이 애를 더 내성적으로 만들어. 애 키우기 진짜 귀찮거든. 그런 사람들은 애 때문에 내가 할 일을 못한다, 이것 때문에 더 돌아버려. 그래서 애를 어린이집 또 학원 뺑뺑이 다 돌려버리고 애를 한 일곱 시 오게 한 다음에 그동안 매일매일 즐기는 거야. 그러니까는 이 외향적인 엄마들 자식들이 더 예민하고 더 내성적이 되는 거지. 근데 엄마가 내성적이고 집에만 있고 아이랑 있으면 그 다음에 아이랑 모락도 하잖아. 그러니까 얘네들은 좀 덜해. 음. 이랬든 저랬든 둘 다 잘못한 거야. 애가 내성적이 된다는 거는 백 퍼센트 엄마 잘못이야. 애가 예민한 기질이라고? 예민한 기질은 다 내성적일까? 아니야. 예민한 기질 아이들 키우는 법도 있는데 그만큼 엄마가 도, 도를 닦아야 돼. 어? 몸에 사리가 나와야 된단 말이야. 근데 그렇게 하고 싶진 않거든. 그러니까는 이 예민한 기질 아이들 키울 때는 짜증 나버리니까는 그냥 어린이집 던져버리게 하고 엄마 일 다녀요. 보통 그래. 근데 요즘 웃긴 게 뭐냐면은 순한 기질의 아이들을 이십사 개월 이전에 예민하게 만들어 놓고 애 키우기 힘들다라고 하고 이십사 개월부터 엄마가 일 다니는 경우도 있어요. 일을 굳이 안 다녀도 되는데 일을 다니는 거야. 신경 쓰기 싫으니까. 또 핑계거리도 되잖아. 그런 거야. 왜 애를 삼십육 개월 이전에 예민하게 만드냐고. 왜 쓸데없는 책을 하고 교구를 하고 이러면서 애를 소근육 다 떨어뜨리고 하고, 어? 애를 안전뱅이로 만드냐고. 그러면서 뭐 그 영업사원들 와가지고 애들 엉덩이 힘 길러야 된다고 그런 말도 안 되는 그 가짜 정보들 왜 다 망치냐고. 그 영업사원들 내가 계속 욕을 하는데 쓰레기들이야. 개쓰레기들. 애들 다 키워놓고 나이 한 오십 먹고 와가지고 새내기 엄마들 속여가면서 돈 끄집어내는 쓰레기들이에요. 왜 그런 쓰레기 말을 듣냐고. 특히 애들 신생아 때부터, 그러니까 임신 때부터 신생아 어디서 해요? 프레벨에서 하잖아. 또 애들 육 개월 전후 돼서 어디서 해요? 몬테소리에서 하잖아. 그거 다 속아가지고 사가지고 애들 다 망가져가지고. 저한테 상담 오는 사람들 약 칠십, 팔십 퍼센트가 프레벨 몬테소리예요. 애들 다 조져가지고. 제 말 듣고 그분들 다 그 교구 다 갖다 팔고 버리고 책 다 갖다 버렸잖아. 그러니까 애들이 괜찮아지고 있는 거야. 괜히 하는 소리가 아니잖아요. 내가 만약에 이 얘기가 거짓말이면은 댓글에 난리가 나겠지. 아무도 얘기 안 하시잖아. 내가 이런 얘기를 한두 번 한 것도 아니고 지금 일 년 주구장창 하고 있는데 그런 거예요.
거기서 지금 현재 일을 하신 분들은 기분이 나쁠지 몰라. 아, 그거랑 나는 별개야. 나는 아이를 위해서 얘기하는 거고, 거기서 괜찮다고 느끼는 사람들은 그냥 괜찮다고 느끼는 것뿐이야, 본인이. 근데 실질적으로 아이들은 지금 망가지고 있는데, 왜냐? 그거 지금 하시는 분들은 책임질 게 아니거든. 아이가 망가지더라도 애가 망가지, 그거를 권장을 해서 망가지면은 그 아이들 치료비를 대줄 거야, 뭐 해줄 거야. 아, 당신의 애는 재수가 없었던 거야. 아니면 제대로 안 해서 그래. 아, 제대로 안 하거나 뭐 재수가 없거나 어, 그런 핑계를 댈 거면은 아예 안 하는 게 낫지. 왜 괜히 해가지고 이건 재수 없었니, 뭐, 그 뭐 이런 얘기를 하면 안 되지. 어머니들 간에 이런 대화할 때도 그래. 단톡방에서 본인이 상대방 아이를 책임질 것 같으면은 내가 권하지 않는 내용들 있잖아. 이걸 권하면 안 돼. 저는 아이가 잘못되면은 일 년이고 이 년이고 전화 상담을 하든 가서 방문을 하든 해준단 말이야. 될 때까지. 내가 얘기한 것 중에 한해서는. 근데 이거는 나쁘고 이건 하지 말고 저거는 뭐 하지 마세요라고 했던 것들 있잖아. 이건 나빠서 절대 건들면 안 돼요. 제 거 강의를 듣기 위해서는 이건 절대 하면 안 돼요라고 하는 거를 단톡방 이런 데서 아, 우리 애는 했는데 괜찮아요. 아, 해보세요. 괜찮아요. 이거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우리 애가 돼서 괜찮다고 하는 것도 그 애가 몇 살이야? 아직 학교 가기 전이야. 나는 얘기를 하는 게 이 아이가 지금은 괜찮지만 학교 가서 망가질 수 있어. 그게 원인이 돼가지고. 그 어머니는 봐왔던 애가 자기 애밖에 없거든. 그 추적 관찰도 아니라 자기가 뭐 이렇게 권한 애들 그것도 계속 본 게 아니거든. 근데 저는 올해만 상담 인원이 천오백 명 했어. 올해만. 전화 상담, 방문 상담 합쳐가지고 천오백 명. 그 전에 내가 얼마나 했겠어. 그 전에 아이 가르칠 때까지만 해도 어떻게 했어. 말로는 뭐 삼천 명 이렇게 얘기하는데 실질적으로는 한 오천 명 이상 돼요. 그걸 계속 봐오는 거야. 지금도 상담하고 그걸 계속 피드백 주시는 어머님들도 있고, 다 상담하고 땡하고 그걸 너무 힘들니까 포기하신 분들도 있어. 이 우뇌 활동에 의외로 엄마도 체력 에너지를 많이 소비하거든. 근데 내가 왜 하라고 하냐. 엄마들 애기 나면은 지능 떨어지잖아. 기억력 떨어지고 뭐 판단력 떨어지고 다 떨어진단 말이야. 이거 복구해야 되거든. 근데 지금 생활에 안주를 하잖아. 복구가 안 돼요. 아이랑 같이 뭔가를 하고 만들고 그리고 아이를 위해서 뭘 할까 막 생각하고 그거를 아이가 한 거를 스크랩하고 모아놓고 이런 자료 준비하고 이런 거를 계속 하잖아. 그러면은 아이큐가 천여 대 이상 올라가요. 거짓말이 아니야. 진짜야. 아이랑 같이 공부하고 하다 보면은 내가 초등학교, 중학교 때 했던 그런 기억도 되살아나면서 갑자기 중학교 문제도 풀 수가 있어. 육아를 잘하잖아. 엄마들도 아이큐가 올라요. 근데 지금 그 힘들다고 그냥 아, 난 모르겠다. 다 학원 보내겠다. 그러면은 엄마는 계속 지능이 떨어지는 거야. 나중에는 뭐가 진짠지 가짠지 판단조차도 안 돼. 그러니까 주변에 홀리는 거예요.
자, 뭐 이런저런 사담까지 들어갔는데, 음, 엄마 아빠가 둘 다 내성적이어서 우리 애가 유전적으로 내성적을 받은 것 같아요 라는 말은 거짓말이에요. 이건 아니에요. 성격은 엄마 아빠가 만들어 나가는 거야. 근데 기본적인 기질에 의해서 그게 이제 얼마나 바뀔지는 모르겠지만은 내성적이기 때문에 애가 백 퍼센트 내성적이 된다. 아, 이건 아니고요. 또 이렇지 않은 아이들도 되게 많아요 라고 하면은, 아, case by case. 아니, 그렇게 case by case라는 거를 겁나 써먹는 거야. 이게 자기 합리화야, case by case는. 대체적으로 내가 하려는 육아대로 하잖아. 엄마 아빠가 내성적이라도 애들이 무조건 외향적이 돼요. 외성적이 돼. 근데 내가 하지 말라는 거를 계속 했을 때는 얘가 외성적이 될 수가 없어. 외향적도 될 수가 없고 무조건 내성적이 된단 말이야. 근데 그거를 거부하는 애들이 있어. 엄마가 이제 제가 하지 말라는 그런 육아를 거부하는 아이들. 이런 아이들 같은 경우는 대체적으로 외성적인 스타일이야. 근데 이런 애들 데리고 강제로 공부를 시키고 집안 공부를, 집안 활동을 시키잖아. 그러면 무조건 뭐가 와요? 틱장애 에이디에이치디가 오게 돼 있어. 그래서 우뇌형 아이들이나 또는 외향적인 아이들을 집 안에서 공부시키면은 무조건 뭐가 돼? 지능이 떨어지면서 그 후유 증상으로 틱 에이디에이치디가 생기게 돼요. 경계선 지능은 떨어지게 돼 있는 거야. 무조건 공식이에요, 이거는. 내가 괜히 하는 소리가 아니라 실질적으로 지금 일어나고 있잖아, 그런 것들이. 근데 그거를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이 없고 그게 아무도 책이나 영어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을 못 할 뿐이야. 근데 그거를 제가 증명을 하잖아요, 어머니들한테. 실질적으로 제가 강의를 하면서 그렇게 내성적인 애들이 책 다 없애고 엄마랑 같이 놀아주고 이렇게 한 일 년 하다 보면은 빠른 애들은 육 개월 만에 애들이 외향적으로 변하는 거야. 그런 거예요. 그리고 엄마가 많이 투자를 해야 돼, 아이를 위해서. 시간 투자를. 영유 두 달 보낼 돈이면은 아이들 일 년치 우뇌에 관련된 재료를 사줄 수가 있어. 그게 애들 더 똑똑해져요. 자, 요것으로 끝마치도록 하고요. 어, 아, 제가 쉬는 날만 되면 이상하게 아파. <laughs> 그래서 아까도 많이 올리려고 하다가 많이 못 올렸어요. 그리고 이상하게 쉬는 날만 되면 상담 문의가 또 많이 오더라고. 그래서 또 상담 전화하고 나면은 금방 또 저녁이 돼버려요. 음. 그래서 영상을 <laughs> 좀 많이 올려야 되는데 많이 못 올리는 것도 있고, 음. 일단 짬짬이 올릴게요. 그리고 일이 지금 많이 소강 상태가 돼가지고 이제 아마 영상 자주 올라갈 거예요. 그리고 지금 칠 세 초등학교 일 학년 애들 준비할 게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영상 올릴 테니까는 그거에 맞춰가지고 지금 다 사가지고 준비하세요. 어, 제가 이번 주 안에 올려드릴 거예요. 네, 이것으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